이것도 여자애들이 극혐하는 패션 중 하나거든요. <laughs> 목에 맞춰봐, 맞춰봐. 그죠? 일본 여행 갈 때 금제품을 가급적 자제한 주의사항이 생겼습니다. 근데 금목걸이가 생각나는데 여러분들, 그 이제 제가 어디서 글을 봤거든요. 여자가 싫어하는 패션 일 위라고. <laughs> 요거는 <laughs> 좀 맞는 것 같아갖고. 근데 어르신들은 되게 좋아한다? 어르신들은 금목걸이 메고 있으면 그게 아직까지 부의 상징이라 생각하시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우리는 뭔가 아무리 정갈하게 입어도 메고 있으면 바로 양아치 같아 보이잖아, 그치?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금목걸이는 괜찮아. 이건 이쁘지. 이건 너무 이쁘지. 근데 이제 굵어지면 굵어질수록 사람이 뭐라 그래야 되지? 강해 보여. 전투력은 강해 보여. 전투력은 강해 보이는데 이게 또 전투력이 강하다고 여자한테 인기가 많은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싫어하냐? 우리 방 여자 들어보자. 남자 이 패션 극혐이다 있어요? 어차피 패션은 유행이고 돌고 도는 거니까. 아, 조끼리진. <laughs> 그래도 한때는 우리나라에서 유행템 아니었어? 그 스판 뭔지 알지? 땡기면은 찹 하고 달라붙는 그 스키니진 얘기하는 거잖아. 얇고 잘 비치는 신발판. 아, 꼭지스가 보이니까 어 여기 두 개가 저 여기 있어요! <laughs> 이거 하니까 아, 나 그래서 이번에 그거 주문했어요. 아까 내가 반팔티를 되게 박시한 것만 입고 다니다가 오랜만에 정핏의 반팔티를 하나 샀거든요. 어제 딱 입었는데 아, 맞다. 우리 아이들은 자기 주장이 강했지. <laughs> 그러니까 내가 박시하지 않은 반팔티를 되게 오랜만에 입다 보니까 아, 맞다. 우리 아이들 자기 주장 되게 강했지. 되게 독립심이 강한 친구들이었지. 근데 어떻게 입을 옷이 그거밖에 없는 거야. 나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대일밴드 꺼내가지고 <laughs> 어제 그러고 나갔다 왔음. <laughs> 집에 와갖고 옷 벗고 깜짝 놀랐어. 어우 씨발 이게 뭐야. <laughs> 너무 심하더라고. 그래서 어제 쿠팡으로 바로 니플 패치 시켰습니다. 니플 패치도 약간 막 나왔을 때는 야씨 <laughs> 야 뭐 저런 게 다 있네 약간 이런 이미지였는데 요즘 약간 남자들 필수템이잖아. 근데 이제 이런 얘기하면 꼭 이런 사람 있어. 저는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한 거 아닌데요? 저는 제 스타일인데요? 아, 네 그러세요. <laughs> 그, 그, 님 스타일 싫다 뭐라 그러는 게 아니고 보편적으로 싫어하는 게 있으니까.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제 당신 취향이면 마음껏 하고 가야지. 우리 뭐라 안 해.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이거는 싫어하는 사람이 좀 많다 이런 얘기일 뿐. 그만해! 스키니진은 패션 유튜버들이 들고 돌아오기를 거부하는 패션이라고? <laughs> 유행은 돌고 돌지만 요건 좀 안 돌았으면 좋겠다. 뭐 지금 잼민이들은 모르겠지만은 얘들아, 이 소녀시대의 이 색깔 스키니진 있지? 이거 나 중딩 때는 남자들도 존나 입고 댕겼어. <laughs> 남자들 이런 백 스키니진 존나 입고 댕겼어 진짜. 대유행이었음. 오히려 남자애들이 더 입고 댕겼어. 남자들 핑크 입고 댕겼다고? 나도. <laughs> 아니 약간 나 때 그거였어. 약간 그런 느낌. 그 아베크롬비 같은 느낌 중에 하나였어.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약간 찐따가 스키니진 입고 좀 놀리는 문화? 야! 우리 반 찐따 김철수 스키니진 샀대! 야! 봐봐 씨발! <laughs> 야! 너 좀 세다! 너 스키니진 입고 댕기냐? <laughs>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인싸들의 전유물 느낌이었다가 점점 대중화가 되던 그 시즌쯤에 아, 나도 인싸 한번 해보자. <laughs> 이래갖고 내가 엄마를 쫄라서 스키니진 가게를 갔어. 바지 가게를 갔는데 바지 가게에 이제 엄마가 스키니진 이제 살려면은 그래도 보통 유명한 옷가게를 가든지 이래야 되는데 그 뭐지? <laughs> 동네 이 소매 옷가게 있잖아. 나 가게 이름도 아직도 기억나. 가게 이름이 지순의 옷가게였어. <laughs> 한 십 평 안 되는 쬐끄만한 동네 소매 옷가게집. 거기 이제 입구에 마네킹에 아줌마 옷들 막 잔뜩 걸려있는 그런 동네 옷가게집이지. 엄마가 날 글로 데려가더라고. 근데 이제 엄마가 여기 아니면 안 사주겠다는 거야. 거기 가갖고서는 거기 있는 스키니진 입는데 거기 아줌마도 오빠 한대잖아. 스키니진 제대로 된 게 있겠냐고. 또 하필 아줌마가 추천해준 게 베이지색이었어요. 베이지도 어떤 베이지냐, 진짜 이 살구색이랑 비슷한 베이지색. <laughs> 그걸 입었는데 아줌마가 딱 학생 옷이다! 내 인생 첫 스키니진. 내가 봐야 스판 존내 많이 들어가 있어. 짭 하고 달라붙는 그런. 입고 용기 내서 학원에 갔는데 이게 학원 계단을 올라가면서 나도 뭔가 잘못된 걸 느끼기 시작했어. 이게 딱 올라가게 보이는데 이게 내 다리가 아니고 스팸이 보이는 거야. <laughs> 어? 이거 씨발 훌라라 치킨인데 이거? <laughs> 레깅스에 가까웠어. 스키니진보다 레깅스에 가까웠어. 그러고 계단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반 여자애를 만났어요. 걔가 바지를 딱 보자마자 이래버린 거야. 그 바지 그 한 번 입고 한 번도 안 입었어 그 뒤로. 난 그게 아직도 씨발 트라우마야. 그리고 또 비슷한 경험 하나 있어요. 이것도 여자애들이 극혐하는 패션 중 하나거든요. <laughs> 목에 맞춰봐 맞춰봐. 그쵸, 브이넥. 나시는 진짜 안 꾸민 느낌인데 브이넥은 또 꾸민 느낌이라 열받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그런 브이넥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요즘 유행하는 막 이제 브이넥 니트 이렇게 새끈하게 빠진 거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그 브이넥 포켓 반팔티. <laughs> 브이넥인데 존나 얇게 빠진 거 깊게 패인 거, 진짜 깔끔하게 정갈하게 떨어진 이런 브이넥 말고 요렇게 패인 거, 면 재질이 얇아갖고 이렇게 흔들리는 거. <laughs> 거기에 왼쪽에 포켓이 박혀 있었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그 이제 그거를 입고 고등학생 때는 교복만 입고 댕기잖아. 근데 이제 주말에 동아리 멤버들끼리 모일 일이 있었어. 저는 신경 쓰고 간 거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자애들이 또 <laughs> 제 인생 두 번째 트라우마예요. 신경 쓰이게 한 거 아니냐고. 아, 나 좀 신경 쓰이는 남자였을지도. <laughs> 네, 근데 그거를 왜 신경 쓰고 간 거였냐면은 내가 맨날 엄마가 사주는 옷만 입다가 그 브이넥은 그래도 이름 있는 지오다노에서 산 거였거든. <laughs> 나 아직도 이름이 기억나네. 그래서 나름 꾸미고 간 거였단 말이야. 약간 여기서 몸 안 좋고 뚱뚱하면 최주둥이었어요. <laughs> 방종할까요? <laughs>